문재인 대통령이 새해를 맞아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신년사를 전했습니다. 이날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 성장에 대한 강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다문화 직업계 고교생 대다수는 분리 수업보다 통합 수업을 선호하고 대학 진학보다 취업을 희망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뜻한 기부가 모여 외국인과 다문화 가족에게 독감 예방접종을 무료로 접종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경북 하나센터 컴퓨터가 해킹돼 탈북민 구백구십칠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통일부가 피해자를 위한 조치를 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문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신년회를 열었습니다. 올해를 국민 모두 함께 잘 사는 사회로 가는 첫 해를 만들겠다는 뜻을 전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조현정 기자입니다.
지난 이일 문재인 대통령이 주재한 신년회가 여의도 중소기업중앙회에서 열렸습니다. 신년회는 더 잘 사는, 안정한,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주제로 했으며 경제 관련 메시지를 강하게 언급했습니다.
시간이 걸리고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가보지 못한 길이어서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경제를 바꾸는 이 길은 그러나 반드시 가야 하는 길입니다.
또한 온 국민이 함께 잘 사는 나라가 되기 위해 가치를 창조하는 혁신과 우리 경제의 구조적 한계를 극복하는 새로운 산업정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왜 내 삶은 나아지지 않는지 힘들어. 기업 노동자, 지자체, 정부가 머리를 맞대고 사회적 대타협을 이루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대화와 타협, 양보와 고통 분담 없이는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한편 문재인 대통령은 남북한의 평화로운 관계 정립에도 힘을 쏟아 이를 경제성장으로 이어지게끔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경제 구상을 실현하고 북방으로 러시아, 유럽까지 철도를 연결하고 평화가 우리 경제에 큰 힘이 되는 시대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이번 신년사를 통해 올해는 국민들이 정책 성과를 체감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어머니와 아버지의 오늘과 자신들.
다문화 뉴스 조현정입니다.
다문화 청소년이 매년 증가하고 있어 이들에게 어떠한 진로 준비가 필요할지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다문화 직업계 고교생 대다수는 분리 수업보다 통합 수업을 선호하고 졸업 후 바로 취업을 희망하는 응답이 높았습니다. 김향혜 아나운서입니다.
직업계 고등학교에 다니는 다문화 청소년의 대다수가 분리수업보다 일반 학생과 함께 교육받는 통합수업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이 내놓은 다문화 청소년 직업교육 훈련 지원 방안 보고서에 따르면 직업계 고교에 재학 중인 청소년 삼백팔십칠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다문화 학생만 별도로 수업하기보다는 기초교과, 생활교양, 전문교과, 창의적 체험활동을 모두 같은 반에서 수업하길 원한다는 의견이 절대적으로 많았습니다. 반대로 모든 교과목을 다문화 학생만 별도로 수업받길 원한다고 응답한 비율은 이에서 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최근 교육 현장에서는 다문화 학생들의 한국 생활 정착, 한국어 능력 지원을 위해 이들을 별도로 교육하는 분리 수업보다 일반 학생과 어울려 진행하는 통합 수업이 확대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는 추세입니다.
다문화 학생들 간에는 편차는 있지만 남과 다르다는 외부의 시선이나 편견에 대해서 어느 정도 느끼고 있어 이를 극복하자는 내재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어떤 통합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자존감과 동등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불어넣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미래 직업과 진로 계획과 관련해선 사십사 점 사 퍼센트가 졸업 후 바로 취업을 희망한다고 했으며 졸업 후 바로 대학 진학을 원하는 학생은 이십칠 점 사 퍼센트, 취업과 동시에 진학을 하고 싶다는 학생은 십이 점 칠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또한 오십팔 퍼센트는 앞으로 하고 싶은 직업을 결정했다고 답했습니다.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은 다문화 청소년 절반 이상이 진로를 결정했지만 희망직업에 대해 구체적으로 인지하는 정도는 보통 수준에 그쳤다면서 이들의 장점을 살릴 맞춤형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문화 학생들의 경우 부모의 지원이나 지지가 상대적으로 적고 다른 어떤 사회적 감, 관계망이 부족합니다. 부모의 경우, 외, 외국인인 경우 외국어에 대한 어떤 능력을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역량을 좀 더 전문적으로 개발해서 지원해주고 이것을 활용한 취업을 지원해 줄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학령기 다문화 자녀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에 맞춰 주변인들의 다문화에 대한 이해와 다문화 청소년의 맞춤형 진로 지원을 강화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문화 뉴스 김양혜입니다.
경북 하나센터 컴퓨터가 해킹돼 탈북민의 개인정보가 유출됐습니다. 천 명에 가까운 탈북민이 피해를 입자 통일부는 수사를 의뢰하고 지역 하나센터에 피해 접수처를 설치하는 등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최미연 아나운서입니다.
탈북민의 지역 적응을 돕기 위해 운영 중인 경북 하나센터에서 탈북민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조사 결과 업무용 피씨 한 대가 악성 코드에 감염돼 지역 하나센터에서 보관 중이던 탈북민 구백구십칠 명의 이름과 생년월일, 주소 등의 정보가 해킹으로 빠져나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통일부 관계자는 유사 사례 확산을 막기 위해 전국 스물다섯 개 하나센터에 해킹 여부와 개인정보 관리 자체 점검을 벌인 데 이어 관계기관 합동점검단과 현장 점검을 벌인 결과 다른 기관의 해킹과 개인정보 유출 사고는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통일부는 경북 하나센터에 피해 접수처를 설치하고 일부 불안감을 호소하는 탈북민에 대해 보호 조치를 취한다고 밝혔습니다.
약 한 구백 분 정도 되시는데 이제 저희들이 안내하면서 크게 불안하시거나 뭐 이런 경우는 한 한두 분 정도? 네, 그래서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신변보호 담당관들한테 연락을 해서 따로 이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좀 안심시켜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드려놓은 상황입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신변 위협에 노출된 탈북민들의 개인정보 관리가 소홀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면서 통일부는 탈북민 개인정보 보호 강화와 피해 방지를 위해 법적, 제도적 보완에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문화 뉴스 최미연입니다.
이천십구 년을 시작하는 지구촌 곳곳에서는 저마다 화려하고 특색 있는 모습으로 새해를 맞았습니다. 밤하늘을 수놓는 불꽃놀이부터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카운트다운까지 조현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사람들의 환호성과 함께 불꽃이 밤하늘을 환하게 밝힙니다. 지구에서 가장 처음 새해를 맞은 곳은 뉴질랜드입니다. 오클랜드의 명소 스카이타워 일대에 모인 사람들은 폭죽을 보며 환호합니다. 샛별로 다리를 장식한 듯 호주 시드니의 유명 관광지인 하버브리지와 오페라 하우스는 이내 화려한 불꽃으로 장식됩니다. 시드니를 찾은 백만 명의 관광객은 한순간도 놓치지 않겠다는 듯 이 장면을 눈에 담습니다. 형형색색의 마천루로 관광객을 사로잡는 홍콩에서도 빌딩의 조명과 불꽃이 장식돼 설레는 한 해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두바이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 부르즈 칼리파에서 카운트다운 쇼가 진행돼 새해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했습니다. 프랑스 파리의 개선문에는 이천십구 년을 알리는 조명이 환하게 빛났습니다. 평양에서도 새해를 맞는 모습은 다르지 않습니다. 김일성 광장에 세워진 무대에는 불꽃들이 하늘을 향해 솟아오르고 평양 시민들은 흥겨움을 만끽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서는 시민들이 저마다의 소원을 품고 한 해의 설렘을 이웃과 나눴습니다. 다문화 뉴스 조현정입니다.
다음은 다문화 뉴스 단신입니다. 진선미 여성가족부 장관은 기해년 새해를 맞아 국민들께 드리는 세 가지 계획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먼저 차별 없이 안전한 성평등 사회 기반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어 진 장관은 다양한 가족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다양성이 보장되고 존중받는 미래 사회를 준비하겠다고 강조하며 변화하는 가족 형태에 대응하기 위해 법률을 개정하고 다문화 한부모 가족 등 인식 개선을 위해 교육과 홍보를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과 보호를 위한 지역사회의 안전망을 더욱 촘촘히 짜겠다며 여기에 다문화, 이주 배경 청소년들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연령과 특성을 고려해 적응 단계별 지원도 세심하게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베트남의 한 가죽 제품 업체에서 지난 십이월 이십사일 박항서 감사 이벤트를 실시했습니다. 이 행사는 베트남 축구의 위상을 높인 박 감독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현지에서 생활하거나 일하는 한국인을 대상으로 상품을 무료로 주는 이벤트로 진행됐습니다. 그러나 이 소식을 들은 한국인 관광객이 단체로 무료 상품을 모두 가져갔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지며 현지 교민들이 자발적으로 대량 구매를 했습니다. 이에 업체 측은 한국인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감사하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탈북 다문화 청소년을 위한 대안학교인 우리들 학교는 지난달 이십팔일 한국어 교육원 개원식을 가졌습니다. 윤동주 교장은 인사말에서 탈북 자녀 학생들이 체계적으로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사회의 건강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한국어 교육원이 힘이 돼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개원식에는 통일부와 남북하나재단, 대한적십자사, 프루덴셜 사회공헌재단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우리들 학교는 북한에서 혹은 탈북 과정에서 교육의 기회를 놓친 청소년과 탈북 여성을 어머니로 둔 중국 출생 자녀에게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 년 설립됐습니다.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가족을 위해 노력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은 김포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의 김연화 센터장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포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장 김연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지난 센터 프로그램 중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이 있으실까요?
지역특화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여성가족부와 한국건강가정진흥원의 공모사업에 선정돼서 찾아가는 다문화 이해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연인원 구천 명 정도, 유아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어린이집, 초중고, 대학교, 또, 또 부부 프로그램, 공공기관 이런 대상, 대상을 선정하여 저희가 찾아가는 서비스를 실시해서 다문화 강사들에게는 자긍심을 갖게 하고, 그리고 우리 시민들한테는 문화 감수성 및 어, 다문화 이해, 그 인식 개선에 좀 도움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어 프로그램이 활성화돼 있는 것 같은데 한국어 교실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나요?
네, 보통 한국어 교육은 국비와 시도비로 구성이 돼서 이월에 공모 선정을 하여서 삼월부터 십이월 중순까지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길이가 길어요. 그래서 시민들의 접근성을 고려하여 네 곳에서 운영을 했습니다. 겨울방학이 항상 고민이었어요. 십이월 중순부터 이월 말 삼월 중순까지 한국어 공백 기간에 이 다문화 가족들의 어려움이 있을 텐데 어찌할꼬라고 고민을 하다가 마침 하나금융재단과 경기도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협회가 함께 공모사업을 선정하였습니다. 그래서 경기도에서 여덟 곳이 선정이 되었는데 그 중에 저희는 겨울방학 한국어 교육으로 지원을 해서 선정이 돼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난해에는 김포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어떤 성과가 있었나요?
찾아가는 다문화 교육이 어, 좀 어린이나 유아 중심으로만 대부분 이루어졌는데 저희는 공공시설 종사자라든가 또 대학교, 또 일반 기업 등 다양한 개인과 가족들을 대상으로 유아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잘 운영하였다고 저희가 우수 사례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는 뭐 다문화 가족들도 이용하고 있는 아이돌봄 지원 사업을 열심히 했다고 전국의 이백이십이 개 아이돌봄 지정기관 중에 십 위 안에 들어서 여성가족부 장관상도 십이월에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 아이돌봄 지원 사업이 어떻게 다문화 사회에 효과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이주 여성들이 어, 일자리 준비를 위해서 공부를 한다든가 또는 취업을 하였을 때 틈새 보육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 저희 시군구 읍면동에 가서 유형, 소득 유형 판정을 받은 후 저희하고 연계를 하면 어, 저희는 백육십삼 명의 아이돌봄 선생님이 있는데요. 적정한 선생님으로 배치하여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센터장님께서는 십 년 이상 이 일을 하신 건데 어, 무엇이 원동력이 돼서 이렇게 계속 일을 하게 된 건가요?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부모님이나 뭐 교수님 등으로부터 받은 복이 많아서 그 복을 나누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제가 보면 결혼 이주 여성들 같은 경우 대상자이다가 저희가 통번역사나 방문지도사로 일을 하다가 현재는 사회복지 공부를 해서 사회복지사로 저희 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전국의 사회복지사로 건강가정 다문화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은 별로 흔치 않을 거예요. 우리 내에서 사회통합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것들이 좀 가치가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센터장님께서는 이천십구 년 올해에 꼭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매뉴얼이 좋지만 한편으로는 이 공간에서 일을 하고 있는 직원들 또는 방문지도사, 상담사, 아이돌봄이든 다문화 이해 강사든 활동가들의 복지 문제가 조금 나아졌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김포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이것이 최고다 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저희 김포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장기근속 직원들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유관기관과의 네트워크 사업이 원활합니다. 그 이해도가 좀 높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김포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의 희망찬 내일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문화 네트워크 소식입니다. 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독감 환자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김포에서 따뜻한 기부가 모여 외국인과 다문화 가족에게 무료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했습니다. 그 현장에 김향애 아나운서가 다녀왔습니다.
김포의 한 병원에서 독감 예방접종을 위한 외국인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이 행사는 외국인 노동자, 외국인 학생, 다문화 가족에게 독감 백신을 무료로 제공하기 위해 사단법인 유어프렌즈가 주관하고 주식회사 팜월드와 프리모가 백신을 기부해 진행됐습니다.
과거에 예방접종 맞으시고 이상 반응 일어나신 적 있으세요?
그 기부하신 분들의 뜻이 외국인 노동자와 또 다문화 가정, 또 외국인 학생들한테 접종하기를 원하셔서 동남아에서 와서 또 독감에 또 취약하고 또 외국에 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또 어려운데 그런 분들이 백신을 접종하고 또 건강하게 이 겨울을 잘 나시면.
방글라데시 출신 외국인 노동자 마제두 씨는 한국의 추운 겨울 날씨에 적응이 어려워 자주 감기에 걸렸는데 이번 기회에 독감 예방접종을 무료로 할 수 있게 돼 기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국에 오신 지 예. 왜 다른 뭐 약이나 음식물 또는 계란 흰자위에 알레르기.
우리나라 따뜻하나요? 한국에 우리 처음에 오실 때 많이 추웠어요. 감기 때 걸렸어요. 머리 때 아팠어요. 우리 외국인 사람 사람한테 그냥 무료하면 제일 좋아요.
이날 외국인 노동자, 베트남 유학생들, 아이를 동반한 다문화 가족 등 다양한 외국인들이 참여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희 나라는 추운 겨울이 있기 때문에 그런 호흡기 질환, 감기 같은 경우는 또 심해지는 경우, 또 폐렴, 또 감기하고는 조금 더 심한 증상인 그런 독감이 또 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또 외국인 근로자분들도 독감 예방접종이 꼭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독감은 사월 말까지 유행하기 때문에 아직 백신을 맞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독감 예방주사를 맞는 것이 좋다고 전문의는 조언합니다. 이번 행사는 독감 백신을 이만여 개 지원받아 오는 이십 일까지 매주 일요일에 김포 우리병원에서 진행되고 신분증을 지참한 외국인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뉴스 김양혜입니다.
다음은 다문화 네트워크 뉴스 단신입니다. 서천 장항중앙초등학교는 지난 이십팔 일 다문화 속담 골든벨 대회를 열었습니다. 이 대회는 한국 속담집과 학생들의 다문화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코박사와 함께 떠나는 다문화 여행 도서를 바탕으로 진행됐습니다. 최후의 일 인이 된 유소영 학생은 책을 통해 태국, 몽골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알게 됐다며 놀이처럼 재미있게 다른 나라와 한국의 문화를 이해할 수 있었다고 소감을 발표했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모두가 함께 종합보고회를 지난 이십팔 일 열고 사업보고와 앞으로의 활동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다문화 가족의 어려움에 대한 박미경 센터장의 격려사와 함께 바리스타 양성과정 수강생과 베트남 자조모임의 공연도 더해졌습니다. 센터 임직원들이 새해에도 더 질 좋은 다문화 프로그램을 마련하겠다는 의지를 다지며 마련돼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화여대 언어교육원은 지난 이십칠 일 서대문구 이화여자대학교 삼성교육문화관에서 제이십칠 회 외국인 한국어 말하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폴란드와 일본 등 다양한 국적의 유학생들이 참가해 한국어 실력을 겨뤘습니다.
샤이니가 통역사만 바라보며 말하면 통역사는 귀를 대고 그것을 듣고 그 말을 일본어로 전달해 주는 모습이 너무 부럽기도 하고 멋있어 보이, 멋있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때부터 저에게는 샤이니의 통역사가 돼야겠다는 꿈이 생겼습니다.
대회와 함께 한국어 교육부 삼십 주년 기념식과 유학생들이 끼를 선보인 케이팝 컨테스트도 함께 진행돼 행사의 다채로움을 더했습니다.
다문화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산업대학원 정지훈 교수입니다. 다문화인들의 한국사회 적응을 위해서 또한 미래를 위한 필요 인력을 키워내기 위해서라도 한국어, 한국 생활과 문화에 대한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기본 교육으로의 발굴 및 개발이 중요합니다. 외국인 근로자의 증가와 여성 결혼 이민자와 그 자녀의 출생은 우리 사회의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빠르게 우리 사회가 다문화 사회로 접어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가 한국에 취업하기 위해 한국어 능력 시험을 준비하고 여성 결혼 이민자들은 한국 국적 취득을 하기 위하여 귀화 시험을 준비해야 합니다. 한국어는 한국에 살기 위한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국내 체류 이주민들과 외국인들이 한국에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은 한국어를 배우고 이해하여 한국의 문화나 생활 습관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와 한국 문화에 대한 한국의 예절, 명절, 기념일, 주거생활 등과 같이 한국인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정보와 한국 생활에 대한 교통수단, 통신시설, 의료기관, 육아 및 교육제도 등에 관한 정보를 이해해서 한국 사회를 바르게 인식해야 합니다. 한국 사회 이해는 한국 남편들 또한 아내 나라를 알려고 하는 자세가 중요하며 아이들에게 한국어뿐만 아니라 아내 나라 언어를 어릴 때부터 가르치고 동남아시아의 경제 급성장을 보듯 한국과 아내 나라가 향후 통할 수 있는 관광산업 등 다양한 직업들을 많이 개발하여 문화와 언어를 통한 문화와 언어의 습득으로 교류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한국 체류 이주민들과 외국인들에게 한국, 한국 문화, 한국 생활을 이해시켜 한국 사회에 적응하게 해주듯 한국 사람들도 한국 체류 이주민들과 외국인들의 나라별 문화와 생활을 익혀감이 또한 필요합니다. 한국인들과 국내 체류 이주민들과 외국인들이 소통하며 이해하는, 어우러져 살아가는 한국 사회를 만들어감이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다문화 게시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서울시청에서 하늘광장 갤러리 전시 작가를 모집합니다. 주제는 다문화와 여성, 마을 공동체와 관련한 따뜻한 도시로 자세한 사항은 서울시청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공익채널 다문화티비가 엘지 유플러스 티비 런칭 기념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엘지 유플러스 티비 채널 이백오십사 번을 시청하는 모습을 다문화티비 페이스북 팔로우 후 메시지를 보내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다문화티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세계 곳곳에서 새해를 맞아 희망을 기대하는 발표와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이와 함께 공익채널 다문화티비도 희망을 전하며 행복한 다문화 사회가 되도록 앞장서겠습니다. 다문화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